안녕하세요. 뉴욕시티주의 한주연입니다. 오늘은 제 네이버 블로그에서 뉴욕 맨해튼 부동산 새건축 계약 시 숙지해야 할 것 포스팅을 다뤄볼까 해요. 코로나 바이러스로 모든 비즈니스가 정지되고 직장을 잃은 사람이 많이 생기면서 자연적으로 급매가 많이 나올 거라는 기대하에 뉴욕 부동산 시장에 관심을 돌리는 사람이 많은데요. 그 중에서도 네고의 폭이 넓고 시간이 지날수록 가치가 많이 오를 수 있는 새건축 건물에 관심을 많이 가지세요. 새건축 건물을 찾는 이유는 최신 가전제품과 모던한 인테리어, 깨끗한 주거 환경, doorman, 수영장, 라운지, 발레 서비스 등 다양한 빌딩 부대시설과 편리한 생활 환경 때문인데요. 물론 이런 장점들이 그냥 오는 것은 아니죠. 그만큼의 가치를 지불해야 해요. 한때 가치가 높을 때는 co-op의 세 배, 콘도의 두 배까지 거래가 되었어요. 콘도와 co-op의 차이점은 위에 비디오 링크를 확인해 주세요. 새건축 아파트는 프리미엄만 지불하는 것이 아니라 재매매 아파트보다 여러 가지 살펴보고 숙지해야 할 상황들이 많아요. 특히 빌딩이 완공되기 전에 계약을 했다면 클로징까지 기간이 장기화되는 경우가 생기는데요. 뉴욕의 부동산 구매 경험이 있다고 하더라도 새건축 건물은 전혀 다른 종류의 거래이기 때문에 여러 가지 숨어있는 상황들을 미리 알고 대처하기 위해서 주의사항과 질문사항을 알고 있어야 해요. 지금 새건축 관련 비디오를 처음 보는 분이라면 여러 가지 복잡한 컨텐츠가 많기 때문에 위에 비디오 링크에 뉴욕 콘도 신축 건물 매매에 대한 모든 것을 먼저 보시고 이번 비디오를 본다면 도움이 더 될 것 같아요. 그럼 어떤 사항들을 주의하고 숙지해야 하는지 살펴볼게요. 첫 번째는 빌딩 플랜인데요. 건설업자가 집을 팔기 전에 offering plan이라는 서류를 만들어서 새건축 건물의 세부 사항을 문서화하고 뉴욕주 검찰총장에게 제출하게 되는데요. 서류에는 건물 외관에 심을 나무의 개수부터 집안에 설치될 마룻바닥 자재와 색깔까지 아주 상세하게 작성이 돼요. 그 이유는 바이어에게 정확한 정보를 제공해서 나중에 건설업자를 고소하는 일이 없도록 방지하기 위함인데요. Property Specification이라는 부분을 확인해서 모델 하우스에서 본 샘플과 스펙 부분에 명시된 천장 높이, 기본 자재, 가전제품 등 명시된 부분이 정확히 매치되는지 확인하고 맞지 않을 경우 가공, 가격 네고가 들어가거나 계약을 하지 않을 선택권을 가질 수가 있어요. 건설업자가 서류에 명시된 대로 아파트를 팔지 않으면 바이어가 검찰총장에게 불만을 접수할 수 있고 법정 소송까지 갈 수 있기 때문에 중요하게 살펴봐야 할 부분이에요. 새건축을 판매하는 sales office에서 offering plan을 가지고 있는데요. 몇백 장의 페이지로 세분화되어 있어요. 이 부분은 바이어 변호사가 면밀히 검토하고 특별히 의심해야 할 사항이 없는지 신중하게 조사해야 하는데요. 그중 중요한 부분이 special risk section이에요. 이 부분에는 건설업자가 일정량의 아파트를 팔지 않아도 되는 권리 행사 자격이 있는지도 알 수 있는데요. 이럴 경우 부동산 마켓이 좋지 않다면 건설업자가 팔려고 지은 아파트를 파는 대신에 렌트로 돌릴 수가 있어요. 그렇게 되면 대출을 받을 시 문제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자세히 살펴봐야 할 사항이 돼요.
그리고 offering plan의 engineering report도 체크해야 하는 중요한 부분인데요. 경험과 명성이 있는 건축가와 엔지니어에 의해서 빌딩이 건설이 되었는지 확인하는 것이 중요해요. 그리고 엔지니어에 의해서 예산 리포트가 작성이 되는데요. 첫 해에 빌딩 운영 비용이 포함되어 있어요. 이는 빌딩이 큰 비중을 차지하는 비용이기 때문에 정보가 정확하지 않다면 나중에 큰 관리비 인상이 불가피하게 되기 때문이에요. 두 번째는 outside date인데요. 말 그대로 빌딩이 정해진 시간 안에 완공되지 않는다면 바이어는 십에서 이십 퍼센트의 계약금을 돌려받고 계약을 파기할 수 있게 돼요. 처음 closing이 언제 시작인지 offering plan을 확인하면 나오고요. 계약서에도 명시되어 있지만 입주 날짜가 중요하다면 집을 보러 갈 때 질문을 하고 outside date를 조금 앞당겨서 계약서에 명시할 수도 있기 때문에 미리 준비하는 것이 좋아요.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것은 conversion이라는 새로 짓는 빌딩이 아닌 원래 존재하는 렌트 빌딩을 콘도로 전환하는 형태의 건물은 해당되지 않는다는 점 꼭 참고해야 해요. 여기에 티씨오라고 Temporary Certificate of Occupancy라는 용어를 볼 수가 있는데요. 건설업자가 대출을 받아서 건물을 짓기 때문에 대출 자금을 줄이려고 받게 되는 임시 거주 허가증이에요. 이 경우 빌딩이 완전히 준비가 된 상태가 아니고 보통 육 개월 유효로 건설업자가 매번 연장을 해야 해요. 하지만 대부분의 건물이 낮은 층부터 완성되기 때문에 낮은 층의 아파트를 구매한다면 제일 먼저 입주할 수 있는 혜택이 주어지는 반면 많은 아파트들이 팔리기까지 조금은 어수선한 환경에서 지내야 하는 불편을 감수해야 해요. 세 번째는 건설업자의 평판인데요. 바이어 변호사가 offering plan을 검토해서 건축물에 결함이 있는지 살펴볼 수 있는데요. 이를 살펴보기 좋은 또 다른 부분은 건설업자의 업계 평판이에요. 현재 법정 소송이 걸려 있지는 않은지, 어떤 빌딩을 지어왔는지, 바이어들의 불만은 없었는지 검색해 볼 수가 있어요. 여기서 중요한 점은 모든 사람을 만족시킬 수는 없기 때문에 얼마만큼의 정보를 받아들이고 걸러내야 할 것인지 결정하는 것이 중요해요. 하지만 맨하탄의 럭셔리 새건축의 경우는 미국뿐만이 아니라 세계적으로 유명한 건설업체 건축가, 인테리어 디자이너가 합동해서 일을 진행하기 때문에 어느 다른 지역의 새건축 건물보다 안전하게 거래가 가능해요. 아파트 구매 후에 혹시라도 문제점이 발견될 경우 예를 들어서 창문의 결함이나 샤워의 물샘이나 바닥 자재 결함 등 건설업자가 보증기간을 제공하는지, 제공을 한다면 기간이 어느 정도인지 알아두는 것이 중요해요. 큰 건설업자일수록 회사의 평판을 고려해서 더 잘 제공해주는 편이에요. 제공이 된다면 punch list를 작성해서 혜택을 받을 수가 있어요. 재매매에 비해서 큰 장점이 될 수 있는 부분인데요. 왜냐하면 개인 seller는 as is라는 집을 확인한 그 상태로 집을 판다는 조항을 넣어서 closing 후에 문제가 발견되더라도 보상이 없기 때문이에요. 건설업자 보증기간도 중요하지만 붙박이 가전제품의 보증기간 확인도 중요한데요. 보통은 가전제품이 설치된 기간으로부터 보증기간을 시작하는 곳이 많은데요. 그렇다 하더라도 입주하고 일정 기간까지는 커버가 가능하지만 가전제품 보증기간이 closing부터 시작인지 아니면 설치될 때부터 시작인지 미리 확인하는 것이 좋아요. Offering plan의 Schedule A를 확인하면 가격 변동과 보증기간 변경, closing 비용 등 확인이 가능해요.
네 번째는 부가적인 closing 비용인데요. 상황에 따라서 건설업자가 예기치 못한 비용들을 바이어에게 넘길 때가 있어요. 그중 하나는 아파트 관리인의 슈퍼의 아파트인데요. 리스크 섹션에는 건설업자의 권리 행사 자격이 있는지도 알 수 있지만 빌딩에 상주하면서 빌딩을 관리하게 될 슈퍼의 아파트 관련 준비 자금 조항도 포함이 되어 있어요. 아파트 관리인의 거주 아파트 비용을 바이어가 나눠서 지불하게 되는데요. 얼마만큼이 부가적인 비용으로 들어가는지 확인해야 나중에 놀라는 경우를 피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새건축 건물은 이미 구축된 관리 시스템이 없기 때문에 working capital이라는 명목하에 이 개월에서 사 개월치의 관리비를 요구할 수 있는데요. 걱정하지 않아도 되는 부분은 빌딩 전체에서 이십 퍼센트의 아파트가 팔렸다고 가정할 때 이십 퍼센트의 바이어가 전체 빌딩 관리비를 나눠서 내지는 않아요. Offering plan을 만들 때 관리비 계산이 들어가기 때문에 팔리지 않는 아파트의 관리비는 자동적으로 건설업주의 책임이 되고 백 퍼센트 팔릴 때까지 의무는 지속되기 때문이에요. 또 다른 사항은 첫 해의 빌딩 보험비, offering plan 준비 비용 및 서류 제출을 위한 변호사 비용을 떠넘길 수가 있는데요. 새건축 건물의 여러 가지 비용이 피해갈 수 없는 비용이지만 미리 알고 있다면 마음의 준비가 가능하기 때문에 offering plan을 잘 검토해서 나중에 놀라는 상황을 방지할 수가 있어요. 바이어가 계약서에 사인을 하고 난 후에 offering plan이 변경이 됐다면 바이어가 계약 파기 가능하기 때문에 다른 좋은 조건의 아파트를 발견했다면 이런 부분을 잘 이용해서 페널티 없이 계약금을 돌려받을 수 있는 방법이기 때문에 알아두면 좋아요. 하지만 실제 집 크기와 offering plan에 나온 크기보다 오 퍼센트 정도 줄어든 걸로 계약 파기는 안 되는데요. 그 이유는 offering plan의 면적이 어떤 식으로 계산되었느냐에 따라서 차이가 나기 때문이에요. 이 경우는 줄어든 만큼 가격 네고는 할 수가 있어요. 아파트 면적 계산법은 아래 네이버 포스팅을 확인해 주세요. 이런 비용들 때문에 새건축의 경우 closing 비용이 오 퍼센트가 넘는 경우가 생긴다는 점 기억해 주세요. 다섯 번째는 가격의 네고 여부인데요. 몇 년 전부터 재매매 아파트부터 새건축 아파트의 가격이 떨어진 건 공공연한 사실인데요. 가장 큰 이유는 엄청난 양의 새건축 건물과 재매매 물량이 쏟아져 나와서 과잉 공급되었기 때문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가격 네고의 폭이 넓어져서 업그레이드를 노리는 seller와 처음 집을 구매하는 바이어에게 큰 장점이 되고 있어요. 하지만 기본적인 정보 습득과 부동산 시장을 정확히 인지하고 있지 않다면 네고를 하기 쉽지 않은데요. 그래서 여러 데이터를 바탕으로 정확한 방향을 제시할 수 있는 경험이 많은 부동산 브로커와 일을 하는 게 중요해요. 그래야 최대한의 가격 네고를 끌어낼 수 있기 때문이에요. 여섯 번째는 혜택 가능 범위인데요. 뉴욕 부동산의 과잉 공급으로 특히 새건축 건물은 바이어에게 여러 가지 혜택을 주고 있는데요. 여기서 주목해야 하는 건 혜택이기 때문에 집 가격에 영향을 미치지 않아요.
그 이유는 개인 집주인과 달리 빌딩 전체의 아파트를 팔아야 하는 건축업자로서는 집 가격을 많이 내리게 되면 그 가격이 다음 판매에 영향을 미치게 되기 때문이에요. 그렇게 되면 빌딩 전체적으로 집 가격을 하락을 감당해야 하기 때문인데요. 그래서 생각해낸 대안이 집 가격은 그대로 두거나 조금만 네고하고 그 외에 다른 혜택을 주는 건데요. 그 중에 혜택은 클로징 비용이에요. 새건축 비용에서 바이어가 지불해야 하는 건설업자 양도세, mansion tax, 모기지 기록 tax, 창고 등 여러 가지 비용을 혜택으로 요구할 수 있어요. 이 사항은 개인 셀러도 포함이 되지만 럭셔리 새건축 건물일 경우 혜택의 폭은 훨씬 넓어요. 현재 지난 몇 달간 있었던 새건축 계약을 살펴보면 건설업자가 양도세, mansion tax, 구입 가격 등 모두 네고를 해주고 있으니까 확실히 어, 혜택이 다른 거죠. 바이어 클로징 비용은 위의 비디오를 참조해 주세요. 일곱 번째, 부가적인 비용 허용 범위인데요. 뉴욕 바이어의 높아지는 눈높이에 부응하려고 많은 건설업자가 최고급 자재와 가전제품, 최신 시설을 포함시키는데요. 그중 수영장, 스파 시설, roof deck, 라운지, 반려동물 산책길, 반려동물 스파 등이 있어요. 매달 관리비에 포함되기 때문에 꼭 필요한 시설이라면 상관이 없지만 이런 비용 지출에 부담이 없는지 생각해 봐야 해요. 어떤 시설이 나에게 가장 필요한지 알아야 하고 수영장의 경우는 가장 비용이 많이 들어가는 부대 시설이기 때문에 신중한 결정이 필요해요. 또 하나 중요한 점은 건설업자들이 관리비 관련 최저 비용을 책정하기 때문에 일 년이 지나고 빌딩 매니지먼트를 고용해서 운영을 하다 보면 실질적으로 수영장의 안전요원이 더 필요하다든지 여러 가지 발생하는 현실적인 문제로 비용이 증가해서 관리비가 올라가는 것이 불가피해질 수 있기 때문에 시설이 많은 빌딩이라면 나에게 꼭 필요한지 비용이 올라가도 큰 상관이 없는지 살펴봐야 할 부분이에요. 여덟 번째는 부동산 tax 감면 혜택 기간인데요. 십오 년 전에 맨하탄의 경우 세금 혜택이 주어지는 빌딩이 많았지만 현재 부동산세 감면 혜택이 끝나가는 빌딩이 많고 혜택을 받을 수 있는 빌딩이 몇 군데 없는데요. 하지만 브루클린이나 할렘의 새건축의 경우는 아직까지 세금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곳이 있어요. Tax 감면 혜택을 받게 되면 매달 지불하는 부동산세가 낮아지는데요. 건설업자들이 마케팅을 이용해서 많은 광고를 하고 모델하우스에 방문을 하면 설명을 해주기 때문에 어렵지 않게 알 수 있어요. 하지만 중요하게 짚고 넘어가야 할 부분은 tax 혜택이 항상 보장되진 않기 때문에 tax 혜택이 적용 가능한 빌딩인지 아니면 이미 승인이 되어 있는 빌딩인지 정확히 확인해야 해요. 현재 남아있는 혜택은 사이일에이라는 부동산세 감면 혜택인데요. 보통 십 년에서 이십오 년 혜택이 지속되지만 맨하탄의 경우 십 년 일반적이었고 지금은 이십 년인 곳이 몇 군데가 있어요. 건설업자가 집을 팔 때 집 가격에 tax 혜택만큼을 집 가격에 반영하고 바이어가 집을 구매하고 언제 되팔지에 따라서 집 가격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기 때문에 당장 혜택을 받는다고 다 좋은 건 아니라는 것을 명심해야 해요. 보유세 감면 관련 자세한 내용은 위의 비디오를 참조해 주세요. Tax 감면 혜택이 없는 새건축 빌딩의 경우 건설업자가 건물을 지으면서 빌딩 전체로 하나의 부동산세를 책정받아서 아파트별로 나눠서 tax를 계산하기 때문에 아파트당 정확한 부동산세는 구매하고 다음 해인 새로 tax가 평가되는 칠월 일일이 지나야 알 수가 있어요.
아홉 번째는 모델 아파트의 구조와 마감재인데요. 빌딩이 아직 공사 중이라면 한국처럼 모델하우스를 지어서 내부 공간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이때 가전제품, 욕실 마감재, 거실과 방 마감재 등은 어떤 걸 썼는지 눈으로 살펴보고 직접 만져볼 수가 있어요. 빌딩이 거의 완공되어 간다면 대부분의 건설업자들이 모델하우스를 건물의 한 아파트로 옮겨서 전체적인 느낌을 볼 수가 있는데요. 구매하는 아파트는 아니기 때문에 view를 확인할 수가 없고 구조도 다를 수가 있어요. 하지만 완공이 다 돼갈수록 가격은 올라가기 때문에 도면을 보고 기본적인 구조 확인과 빌딩에서 제공하는 실제 아파트의 view를 드론 사진을 통해서 참고하면 새건축 건물을 구매하는 데 많은 도움이 돼요. 열 번째는 대출 허용 범위인데요. 새건축 건물의 경우 대출을 허락하지 않는 건물이 많은데요. 대출을 허용한다 하더라도 대출을 받기 위한 기간을 보장해 주지는 않아요. 그 의미는 모기지를 받지 못할 경우 십 퍼센트 계약금을 돌려받지 못하고 계약을 파기하거나 현금 구매를 해야 돼요. 새건축 건물의 대출 승인이 어려운 경우는 빌딩이 많이 팔리지 않은 초기에 구매할 경우가 많은데요. 대출업체에서는 Fannie Mae라는 지침서에 따라야 하고 빌딩이 얼마나 팔릴지 모르는 상황에서 대출을 내주어야 하는 위험 부담을 안기 싫기 때문인데요. 주로 큰 은행에서 더 까다롭게 진행되고 조그만 대출업체일수록 대출을 해주는 경우가 많아요. 대출업체에서는 대출받는 시점으로 아파트가 오십일 퍼센트 이상이 팔렸는지, 일정량의 아파트 구매자가 아파트에 살 예정인지, 투자 목적 구매자가 어느 정도인지, 건설업자의 아파트 소유 등 대출업체가 위험부담을 살펴보고 대출이 거절되거나 대출 기간이 달라지거나 이자율이 올라갈 수가 있어요. 어떤 은행은 빌딩의 이 년간 재정정보와 집주인의 관리비 내역이 확인이 되어야 가능한 경우도 있는데요. 이십오 퍼센트가 팔린 새건축 건물을 구매한다면 오십 퍼센트가 팔렸을 때보다 이자율이 높아지지만 그만큼 낮은 가격으로 아파트 구매가 가능하고 나중에 다시 대-, 재대출 신청을 하면 이자율을 낮출 수가 있기 때문에 장기적으로 봤을 땐 일찍 구매하는 게 여러 혜택을 받을 수가 있어요. 그리고 새건축은 진행 상황에 따라서 클로징까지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이자율 변동이 생긴다는 점을 참고해야 해요. 그래서 옵션으로 여러 은행을 미리 선택해서 알아보는 것이 중요해요. 하지만 대출이 거절될 시에 계약금을 돌려받을 수 있는 예외의 경우가 있는데요. 건설업자가 미리 승인 과정을 거친 대출업체를 이용하는 경우예요. 건설업자가 추천하는 대출업체와 일하는 장점은 이미 빌딩의 상황을 알고 있기 때문에 신속한 일처리가 가능하게 돼요. Mortgage Contingency에 대한 설명은 아래 포스팅을 참조해 주세요. 그리고 건설업체가 허락을 한다면 모기지 기록세를 줄일 수 있는 씨마를 적용해서 대출을 받을 수 있는데요. 씨마의 자세한 내용은 위에 비디오를 참조해 주시고요. 열한 번째는 이사 가능 기간인데요. 새건축 건물의 경우는 클로징하고 이사 가능하기까지 일 년에서 일 년 육 개월이 걸릴 수가 있는데요. 건설업자가 예상 날짜를 줄일 수가 있지만 아무리 베테랑 건설업자라도 여러 가지 상황들이 발생하기 때문에 지연이 되는 건 감수해야 하는 사항이에요. 이사 시기가 중요하다면 드랍 데드 날짜를 명시해서 해당 기간까지 클로징이 안 된다면 계약 파기가 가능할 수 있도록 할 수 있기 때문에 부동산 브로커와 변호사의 네고가 필요해요.
열두 번째는 빌딩의 상업 공간인데요. 일 층이나 빌딩 내에 상업 건물이 존재하는 경우 어떤 상권이 조성이 될 예정인지 질문해 볼 수 있는데요. 스타벅스나 홀푸드 같은 좋은 상권이 들어오게 된다면 나중에 집을 되팔 때 좋은 영향을 미치기 때문이에요. 열세 번째는 주변 상권과 이웃인데요. 주변 지역을 둘러보고 비어있는 땅이 있는지 살펴볼 수 있는데요. 이럴 경우 거의 대부분 새로 건물을 짓기 시작하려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주변 공사가 나에게 얼마만큼의 영향을 미치는지, 건설되는 기간에 따라서 아파트를 다시 팔 때 가격에도 영향을 미칠 수가 있기 때문에 구입 가치가 있는지 생각해 봐야 할 부분이에요. 특히 재개발로 들어서는 주변 지역이라면 잘 살펴봐야 하는데요. 여러 시간대로 나누어서 방문해서 상황이 어떻게 진행되는지 확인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에요. 모델하우스 방문 시에 질문사항을 미리 준비해서 가면 좋은데요. 옆 건물은 사무실인지 세탁소나 슈퍼마켓은 어디에 있는지 등 궁금한 사항을 질문해서 집 구매 전에 여러 상황을 충분히 고려해 보는 것도 현명한 방법이에요. 열네 번째는 아파트 간 벽 사이의 방음인데요. 많은 사람들이 거주하는 뉴욕의 아파트에서 조용한 환경을 찾게 되는 것은 당연지사인데요. 빈집 사이, 특히 완공되지 않은 빌딩에서 방음을 알아본다는 건 쉽지 않은 일이에요. 하지만 위층이나 옆집이 비어 있다면 오히려 장점이 될 수 있는데요. 친구나 가족을 동원해서 위층에서 크게 뛰어보고 옆집에서 벽을 두들겨 보거나 얼마만큼 소리가 들리는지 확인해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직접 방문 시에 방음재는 어떻게 사용되는지 질문해 볼 수 있는데요. 아직 건설이 되고 있다면 미리 이중 방음을 요청하고 부가적인 비용은 내고 할 수 있기 때문에 오히려 적은 비용으로 내가 원하는 만큼의 방음 시설을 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되기도 해요. 창문도 열어보고 소음의 차이가 어느 정도인지 확인해보고 직접 확인이 가능하지 않은 경우는 창문이 이중인지 삼중인지 질문을 해볼 수가 있어요. 열다섯 번째는 투자로 렌트 가능 여부인데요. 건설업자에 따라서 클로징 후에 일 년까지 렌트를 금지하는 경우가 있어요. 투자 목적으로 구매하는 경우 확실히 짚고 넘어가야 하는 부분이에요. 열여섯 번째는 빌딩의 규제 범위인데요. 빌딩에 따라 집을 구매하고 나서 일정 기간 동안 다시 팔지 못하게 되는 경우가 있는데요. 그 이유는 좋은 가격으로 일찍 구매한 투자 목적의 바이어가 빠른 시간 안에 되판다면 아직 팔지 못한 건설업자의 아파트와 경쟁을 해야 하기 때문에 그런 경우를 피하고자 제한을 두기도 해서 미리 질문을 해서 확인을 하는 것이 중요해요. 열일곱 번째는 아파트 점검인데요. 요즘에는 여러 경험을 토대로 건설업자가 똑똑해져서 마지막 집 점검에 바이어 브로커가 참여를 못하게 하거나 집 점검을 하더라도 결점에 대한 책임을 지지 않는다는 경우가 있는데요. 만약 바이어 브로커를 참석 못하게 한다면 inspector를 동반해서 점검을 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중요해요. 그리고 점검을 두 번 하게 되면 좋은데요. 한 번은 클로징 한 달 전에 방문을 해서 점검을 하고 수리가 필요한 부분을 고칠 수 있도록 시간을 주고 클로징을 하는 당일이나 최대 이틀 전에 마지막으로 방문을 해서 수리해야 할 부분이 잘 마무리가 되었는지 확인하도록 하기 위함이에요. 새건축은 까다로운 부분이 많이 존재해서 여러 가지를 동시에 신경 써야 하기 때문에 비디오가 조금 길어졌네요. 까다로운 만큼 나중에 집값 상승에도 재매매보다 큰 차이가 있으니까 까다롭게 따져볼 만해요. 잘 공부하셔서 오늘도 좋은 투자하세요.
좋은 정보가 됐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새로운 비디오 알람 설정도 해주시고 뉴욕 부동산 상담을 원하시면 제 연락처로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